자, 우리 2-10번을 보자. 너희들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a 플러스 b 플러스 c, 자, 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의 합 마이너스 이제 곱의 합. 자, 이렇게 그 인수분해 되는 거는 알고 있지? 여기서 되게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다고 했어. 자, 봐봐. 여기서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삼각형의 길이라고 되어 있어. ABC가 모두. 그러니까 0보다 다 크단 얘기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이 3ABC와 같다고 했어. 자, 이 말은 얘가 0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지? 자, 이 사실을 알려주잖아? 그럼 잘 봐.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절대 0이 될 수 없다는 얘기야. 이미 얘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되니까 얘는 0이 안 돼. 즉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이라는 뜻이야. 그쵸? 자, 그러면 뭐가 0이라는 얘기냐면, 자, 2분의 1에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 제곱이 0이라는 얘기야. 이게 생각이 안 나? 자, 다시 어디로 가냐면 우리가 어디서 봤지? 여기서 봤지? 기억나요? 이렇게 변형됐던 거 기억나요? 네. 기억 안 나면 다시 복습하자. 다시 돌아올게. 자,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거야. 자, 이걸 알게 되면 제곱의 합이 0이래. 자, 제곱의 합이 0이래. 그러면 a-b의 제곱이 0이고 b-c의 제곱도 0이고 c-a의 제곱도 0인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. 이 말은 a가 b이고 b가 c이고 c가 a란 얘기죠. 즉 A, B, C 모두 같은 길이가 되는 거야. 같은 값. 오케이? 따라서 얘는 정삼각형이 된다. 유의해야 될 점은 여기에 유의해야 될 점은 여기, 그러니까 주의해서 자꾸 봐야 되는 게 제곱의 합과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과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같다는 말이 자꾸 나올 때가 있어. 아니면 이거 안 보여주고 어떤 계산 결과를 통해서 제곱의 합과 곱의 합이 서로 같은 거를 제시하고 있으면 얘는 ABC가 모두 같은 값이라는 결론을 빨리 찾아야 돼. 알겠어? 자, 이거 잊지 마.